잘 그려내셔야지.
수많은 관객들을 사로잡은 영화들.
네.
한국 영화에는 네모가 있다.
어.
아, 저 본 것 같아요. 저 글씨.
바로 손글씨.
예.
그렇죠.
아하 하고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영화 속 손글씨를 직접 쓴 분은 바로 김종건 손글씨 작가.
포스터에 송강호가 들고 있는 칼의 비주얼이 있는데 여기 거자의 그런 날카로움들을 좀 약간 연계성을 이렇게 주기도 했죠.
글씨만 봐도 영화의 그때 그 감동이 밀려오는 것 같습니다.
영화 느낌하고 맞아야죠.
예.
최근 영화 제목을 손글씨로 쓰는 경우가 많던데요. 그 이유는 뭔가요?
이 붓을 가지고 아니면 또 다른 도구를 가지고 로고라든지 어떤 제목을 썼을 때 그 표현의 다양성이 좀 활자보다는 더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겠죠. 또 다른 거에 비해서 감정 표현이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소비자들이 봤을 때 또 친근함도 가지고 있고.
글씨를 보기 좋게 쓰는 것뿐만 아니라 글씨를 통해 감정까지 표현하는 캘리그래피.
표정들이 다 같은 글자인데 어떤 크기라든지 굵기라든지 어떤 획의 질감이 이제 다르기 때문에 표정들이 다 다르게 나오는 거죠.
느낌이 다 다르죠?
네.
같은 글자라도 손글씨로 어떻게
그림 같아요.
네.
표현하느냐에 따라 그 느낌은 천차만별. 팔방미인 손글씨, 생활용품과 만나 색다른 멋을 내는 것은 물론 광고에도 쓰이며 종횡무진 활약 중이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수없이 많은 맛을 내는 손글씨. 맛깔나는 손글씨를 요리하기 위해 쓰는 도구도 다양하다는데,
붓하고 또 다른 느낌이 되겠죠? 좀 굉장히 강한 맛인 것 같아요.
아, 수세미로요?
수세미뿐만 아니라 사소하게 보였던 젓가락 끝에서도 멋진 글씨가 나온다.
아, 저기다가 이표를 찍어서?
젓가락을 이용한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손글씨 탄생.
어.
이건 화장할 때 쓰는 붓?
예.
우와, 둥글둥글 느낌이 좋네요.
진짜 화장붓인데요?
수세미로 쓴 터프한 손글씨는 액션 영화 제목으로 어울릴 것 같죠?
그러니까 아무거나 찍어서 쓰면 되는군요.
네.
최근엔 책 제목에 캘리그래피를 의뢰받고 한창 작업 중이라는 김종건 씨. 도대체 똑같은 글씨를 몇 번씩이나 쓰시는 거예요?
반성문.
보이는 거는 이 정도가 되지만 어떤 작업량은 이거 말고 좀 더 많이 있었겠죠.
음.
그럼 이번 작품의 컨셉은 뭔가요?
반성문이니까 그 의미와 또 반성하고 나서의 그 어떤 그 좀 회고를 하니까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 반에 특히 그 비읍의 그 웃는 얼굴을 이렇게 좀 표현해 놓으려고 했었죠.
붓이 마르고 닳도록 수없이 쓴 캘리그래피 중에 딱 한 점만 주인공으로 선정되어 세상에 나온다.
여기 좀 반성하는 것 같네요.
네, 느낌이 오죠?
좀 뉘우치는 것 같고.
네.
요즘 캘리그래피 덕 톡톡히 보고 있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책.
그렇죠.
한 글자 한 글자가 책 표지 위에서 독자들을 유혹하고 있다.
맞아요. 예.
저자나 편집자나 또 책을 만드는 디자이너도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한 60% 정도를 캘리그라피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약방의 감초처럼 요즘 베스트셀러엔 손글씨가 빠지지 않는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데,
요즘 트렌드에 맞게 오래된 책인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새 책 같은 느낌을 줘서 훨씬 더 큰
어,
아, 표지만 바꿔도 저렇게 느낌이 다를 수 있죠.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네.
캘리그래피의 활약이 많아지자 부쩍 바빠진 손글씨 작가들. 최근 손글씨 작가들은 서예 배우기에 열을 올리고 있다는데 그 이유는 뭔가요?
처음에 손글씨 배우다가요, 제 나름대로 한계에 부딪혔고.
이미지적으로 표현하는 방식들은 알겠는데 실제로 그게 가볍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배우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그러면서 좀 더 튼튼하고 그다음에 깊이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필요성을 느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하게 가게 되는 게 정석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단순히 의미를 전달하거나 보기 좋은 글자를 뛰어넘어 마음이 담긴 캘리그래피를 자유자재로 펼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서예다.
요 서예하고 느낌이 약간 비슷할 수도 있죠.
옛날에 법고 창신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 법고를 알아야, 그러니까 고전을 알아야지만이 그 창신을 할 수 있다.
네.
뭔가 그 현사유에 맞는 그런 글씨를 표현할 수 있다.
서예와 캘리그래피 모두 손글씨. 비슷해 보여도 엄연히 다른 차이가 있다는데,
이것은 더 바꿀 수가 없다는 것이죠. 궁체나 이런 고전에 있는 그런 글씨들은 그냥 그 법에 맞춰서 쓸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 캘리그래피는 이 바위는 바위 같은 의미나 표현이 필요한 것이고, 사랑은 사랑에 대한 것이 표현이 되는 것이고, 배신은 배신에 대한 그런 표현이 되어야 된다.
예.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은 각자의 문제란 말이죠.
캘리그래피는 생각과 느낌이 담긴 글씨란 말씀. 그럼 사랑을 캘리그래피로 한번 써볼까요?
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어떤 여자고 이거 남자고 여자가 사랑 같아요, 안 같아요?
오. 느낌
네, 같아요?
네.
괜찮네요.
예.
예?
여러분도 느껴지시나요? 내 느낌대로, 내 생각대로 표현하는 것이 손글씨.
저희 이름도 한번 써주세요.
손글씨는 글자의 표정을 입힌다.
안 써주시는군요.
손끝에서 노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움직이는 게 손글씨라고 생각해요.
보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손글씨. 손맛으로 표현한 글씨들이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
야, 이 손글씨 그냥 뭐 예쁘게만 쓰면 달 줄 알았는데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정말 느낌이 천차만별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저 글씨에도 좀 그림의 느낌이 더한 것 같은. 근데 그러고 보면 저 외국 영화나 외국 저 책에서는 손글씨로 쓴 걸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예.
그게 바로 우리 고유 한글의 장점입니다. 이 자음과 모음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면 정말 한 폭의 그림이 되거든요.
그렇죠. 역시 우리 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맞습니다.